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4월 19일 마감 영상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오늘 VIP방 수익이 굉장히 좋았죠. 뭐 KGETS, 태경산업, 강모, 그리고 세아메카닉스, 그리고 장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지놈앤컴퍼니 요거를 좀 담아두라고 이제 사인을 놨죠. 그래서 우리는 뭐 거의 최저점에 22,000원에 이제 매수가 됐고요. 요 종목이 지금 시간에 상한가까지 갔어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상한가 같죠? 찍는 가격은 이제 24,400원인데 아마 지금 제 생각 같아서는 상한가까지 충분히 남은 시간 좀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내일하고 이제 내일부터 해서 다시 시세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잡히는 키워드가 뭐냐면은 바이오라고 크게 잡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코로나 치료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 지놈앤컴퍼니는 미생물 관련주죠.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마이크로바이옴 이렇게 이제 키워드가 잡히는 종목인데, 이거 외에 지금 고바이오랩스 뭐 이런 종목도 같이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노리셔도 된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릴게요. 역시 시간 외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 갭상승이 나왔던 요 부분을 이제는 절대로 하방으로 깨지 않고 이제 방향을 돌리겠다. 요 포인트가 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일 뭐 많이 보실 필요도 없어요. 이 마이크로바이옴 쪽은 요거하고 이제 CJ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대장주로 이제 활약을 할 것 같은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직은 시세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전까지는 여기 이 CJ바이오사이언스가 대장주 역할을 했는데 그 대장주의 흐름이 과연 지금 아까 봤던 지놈앤컴퍼니라든가 그 고바이오랩 이쪽으로 이제 넘어오는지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아마 이 CJ바이오사이언스도 낙폭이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향후에 이미 이 구간에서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일봉이 향후에 추가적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여러분들이 thank you하고 주워 담아야 됩니다. 주워 담으시면은 결국에는 상승을 강하게 할 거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시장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선 시장 종합을 통해서 오늘 전반적인 시장 아웃라인 잡아드릴게요. 자, 오늘 시장이 0.16% 그리고 코스닥은 0.02 보합. 자, 어제와 반대입니다. 어제는 요 정도 수치에 끝났는데 거의 하락장이었어요, 완전히. 근데 오늘은 상승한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죠. 코스피 상승한 종목이 거의 600개.
그리고 하락한 종목 280개, 코스닥 거의 916개가 상승했고 하락한 종목 574개. 시장은 보합권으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은 이제 거의 상승장으로 봐야 돼요. 즉 이제 분위기가 상승장으로 넘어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 바로 이 캔들입니다. 지금 고점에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지금 이 코스닥 쪽에서 어떤 캔들이 나왔어요? 지금 코스닥 쪽에서 이 눌림목 캔들 나왔죠. 고점에서 이 눌림목 캔들이 나오고 나서 추세가 전환되는 경우도 있고요. 요게 첫 번째 케이스고, 또는 바닥을 잡고 다시 상승하면서 추가적으로 급등 나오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뭐 1번이냐 2번이냐 뭐 이거를 예단하기 전에 일단 내일 시초가를 보면은 1번인지 2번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오늘 종가보다 좀 아래에서 시작을 했다, 미증시가 밀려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1번을 강력하게 의심을 하면서 원전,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오늘 강하게 갔었던 뭐 희토류, 이런 쪽으로 시세를 강력하게 계속해서 연달아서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빨리 반도체라든가 그리고 자동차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따라 붙으시면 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또 시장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몇 개를 이렇게 좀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SKI 테크놀로지 2차전지 이제 분리막인데, 과연 지금 이 분리막 요쪽이 올라가는 게 맞냐? 근데 차트는 되게 좋아요. 차트는 지금 이 주가 채널 돌파하면서 가는 건데, 문제는 한번 상승하고 나서 밀리죠. 그럼 상승하고 나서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결국에는 패턴이 이런 패턴이 나오고 나서 그때 상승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 당장 여러분들이 노리시는 것보다는 조금 한 템포 쉬시는 게 낫지 않을까. 자, 포스코 퓨처엠 지금 오늘 계속해서 장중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목표가를 상당히 높게 보는 종목이고요. 자, 요런 데가 주가단이 살아있다는 거. 과연 내일 요 정도에서만 시작을 해줘도 다시 한번 밀고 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또 눈여겨보시면 되겠고, 이 대우조선해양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조선업종은 어저께 방송에서, 마감 방송에서 이미 강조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개별 이슈는 유럽이 EU가 <coughs> 한화랑 대우조선해양 이 기업 결합이 있다고 그랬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승인이, 조건부 승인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가는 부분도 있고, 지금은 요 시점보다는 요거보다는 지금 reopening 관련된 종목으로 봐야 된다. reopening에 따라서 물동량이라든가 경기 확대 그 기대감, 실질적으로 어떤 뭐 발주가 늘어나고 아니면은 이 물동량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뭐 이런 부분은 의미가 없어요. 자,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지금 <coughs> 물동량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예. 그런 거랑 관계가 없고 이 reopening을 시작한다는 그 철저한 기대감, 그냥 이 기저효과다. 계속 강조 많이 드렸잖아요. 지금은 뭐 실적에 좋아서 뭐가 가고 그런 게 아니고 기대감 1번, 그리고 2번이 뭐냐? 기저효과. 적어도 이전 분기보다는, 최악이었던 이전 분기보다는 더 좋아질 것이다. 이런 기저효과다. 그래서 지금 주가 정률 상승 비율로 하면은 일단 어느 정도 갔지만 살짝 조금 더 남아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 비율을 돌파하면은 추세가 더 상승을 나오겠죠. 자, 그리고 뭐 현대해상인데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뭐 많이 하는 종목들은 아니니까 그래서 보험업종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주회사에 대해서 또 말씀을 많이 드렸죠. 오늘 지주회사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송에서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경제TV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지주회사 우리가 좀 관심을 갖자. 그날 이제 LG가 거의 장중에 15%가 갔어요. 이 LG라는 종목이. 이 지주회사죠. 지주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요 4월 12일 날 방송이에요. 그거 불구하고 9.48% 장중에 거의 15%가 날아갔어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린 겁니다. 자, 지주회사를 우리가 꼭 눈여겨보자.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한화예요. 한화. 자, 요 한화. 이거는 지금 주가가 수렴을 하고 있고요. 이미 여기 바닥을 잡았고요. 그쵸? 고점만 돌파가 된다면은 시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이런 추세선, 이 평행선을 이룰, 그러면은 지금 목표가가 이런 데가 나와요. 34,500원 정도. 그쵸? 자, 그러면 아직 굉장히 초입이죠. 근데 오늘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 종목. 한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14.86%라는 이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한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요 지금 주가 26,000원입니다. 주가가 이 당시 26,000원. 근데 제가 이제 오픈 채팅방에서도 그렇고 지금 서울경제TV 방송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요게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예요. 한화의 개별 종목 차트는 요런데 지금 지주회사는 요렇다. 주가가. 이거 말이 되냐? 이 이격도를 반드시 빠른 속도로 채울 것이다. 이 논리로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26,000원인데 주가가 지금 30,150원으로 미친 듯이 뛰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마감 시황이라든가 그리고 오픈 채팅방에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시면은 오늘만 해도 수익이 뭐 지금 굉장히 했습니다. 거기다가 지놈앤 컴퍼니 또 이외에 오늘 강하게 갔던 티플렉스라는 종목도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 다 지금 수익들 뭐 엄청나죠. 자, 뭐 이런 수익들 여러분들이 다 얻어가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그런 부분들만 노력만 좀 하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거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감 시황이니까 여러분들께 너무 어떤 홍보성 멘트보다는 그 내용 위주로 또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동종업계에 대우조선해양이 좋았는데 오늘 HD 현대중공업 역시 좋죠. 그래서 이런 주가 삼각형 라인 깨면서 주가 정률 상승 비율 어느 정도 살짝 돌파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정확하게 제가 계산은 안 했는데 살짝 돌파를 했고 이 모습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좀 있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한온시스템 역시 좋죠. 이것도 역시 내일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이렇게 이 갭 상승이 일어났죠. 갭 상승이 일어나고 나서 이렇게 밀려 올리는 종목은 쭉 갈 가능성이 있고 설령 좀 주저앉으면은 결국에는 9,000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대를 살리면서 시세가 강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한온 시스템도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 쪽 볼게요. 자동차 쪽. 최근에 이 전기차 관련해서 미국이 세부 지침을 내놨어요. 세부 지침. 자, 그러면서 IRA 관련돼서 세부 지침이 나왔는데 키포인트가 뭐냐? 미국산 브랜드만 보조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산 브랜드만 보조금 지급이 가능해요. 그러면은 지금 현대차라든가 일본 또는 기아차 이런 종목들은 타격이 있죠. 그 부분이 지금 주가에 고스란히 반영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보여준 반등, 이 주가 채널 들어오기 일보 직전으로 보여집니다. 중요한 거는 이 8만원이라고 하는 주가 넥라인을 지켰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위아래로 진동칠 수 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오늘 3.26%의 강세장 나왔다는 거는 이 종목 지금 자동차 업종도 상승세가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따라서 지금 자동차 업종 그리고 자동차 부품 그리고 전기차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눈여겨보시고 특히 그 중에서도 <coughs> 미국의 현지 공장을 갖고 있는 종목들 <coughs> 미국의 현지 공장을 보유한 종목들 대표적으로 뭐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현대차라든가 기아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죠? 자, 이거 자동차 부품 이외에 현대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그런 굵직굵직한 기업들 있죠. 한화솔루션 <coughs> 요런 곳까지 여러분들이 업종을 살펴보시면 돼요. 키포인트는 뭐다? 자동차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 현지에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느냐.
자, 그리고 이 부품 쪽을 본다면은 아진산업이라든가 등등해서 KB오토시스, 뭐 구영테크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런 쪽으로 해서 다 공장을 갖고 있어요. 생산 공장을. 그럼 이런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 따라서 대형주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방적으로 강하게 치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이제 눈여겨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크래프톤이 주가가 이제 게임 업종 역시 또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게임 업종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주가 탄력이 강하진 않아요. 그래서 아직은 주가 탄력이 강하진 않으니까 지금은 우리가 집중하는 분야는 일단 다른 쪽으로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 항공, 자, reopening은 제가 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이 reopening. 여기에 파생되는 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항공, 숙박, 여행, 그리고 또 등등 있겠죠. 뭐 등등등등등 지금 생각이 안 나서 화장품 뭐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흐름들 제가 이미 많이 말씀을 드렸고, 이 중간 이 매물대에 50% 돌파를 하고 나서 보여주는 주가 단도 나뉘었어요. 이제 급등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꼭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어요. 항공업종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중소업종 중에서는 티웨이 항공 오늘 뭐 좀 갇혔네요. 근데 뜬금없이 갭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 시간 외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역시 시간 외에서 살짝 돌파가 됐어요. 1500, 여기 3550원 찍고 있는데 여기서 쭉 돌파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극초반에는 항공주 꼭 눈여겨보시면은 좋아요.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계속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금융 섹터는 여전히 좋아요. 좀 가볍게 차트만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전에 여기서 이제 세력이 좀 들어왔고요. 주가가 충분히 눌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바닥 잡고 이제 올라갈 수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차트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매물대에 50% 라인을 돌파하면서 지지하면서 보여주는 반등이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지만 1순위 종목은 절대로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자, 한국 타이어 앤 테크놀로지 굉장히 좋죠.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자, 무너지면서 주가 흐름 충분히 받았고 이런 쌍바닥 패턴을 좀 보여주면서 이런 곳에서 바로 급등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국 타이어 앤 테크놀로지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들은 LG죠. 지주회사. 지주회사에 대한 키워드를 잡아드렸던 가장 큰 이유 바로 LG입니다. LG. 지금 아마 오늘 하나라는 종목이 굉장히 크게 갔지만 이 LG도 지금 굉장히 저평가 구간에 있어요. 지금 10만원 밑에서는 95,000원, 10만원 밑에서는 무조건 우리가 담아놔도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꼭 눈여겨보시고, 지주회사는 제가 여러분들께 시간 관계상 말씀 못 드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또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동차 쪽으로 해서 세아메카닉스가 이제 시세가 나오다가 이 주가 정률 상승 비율에 한번 걸렸습니다. 주가 정률 상승 비율로 따지면은 아직 시세가 좀 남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주가 정률 상승 비율은 뭐냐? 이 1번 파동이죠. 1번 봉. 자, 1번 봉만큼 2번 봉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세아메카닉스는 잔여 물량을 여러분들께 8,800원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잡아드렸어요. 정확히 8,800원. 아, VIP방에 잡아드렸구나. 예. 8,800원. 정확하게 8,790원 찍고 갔어요. 그래서 저희는 8,700원에서 8,800원 요 사이에 잔여 물량의 또 50%를 또 익절을 잘 했죠. 그래서 오늘 세아메카닉스도 지금 여기는, 여기 써있네요. 21.79% 수익을 올렸고, 뭐 이 절대 수익률로 치면은 20%가 훨씬 넘죠. 우리 단가가 얼만데, 그죠? 이걸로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부분 익절을 했죠. 그래서 그 평균 단가 그걸 하다 보니까 수익률은 조금 낮아질 수 있어요. 낮아졌습니다. 예. 자, 그거 감안을 하셔야 되는 수익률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한번 다 봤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시장에서 강하게 이슈를 보여줬던 그 종목들 위주로 한번 또 남은 시간 동안 싹 돌려볼게요. 자, 오늘 일단 이 산업자 들어가는 거, 뭐 이하산업, 미래산업, 뭐 그리고 아까 어떤 태경산업, 뭐 이런, 이게 결국에는 지주사잖아요. 결국에는 지주회사. 뭐 지금 LG처럼 막 100% 지주를 뜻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런 산업들이, 이런 회사들이 같다는 거. 그리고 이 원자재 관련된 거, 원자재, 광물 또는 리튬, 뭐 희토류, 광물 이런 쪽으로 해서 시세가 좀 강하게 나왔다는 거. 요런 이제 포인트가 있고, 이 중에서 오늘 강하게 갔던 거 이구산업 한번 볼게요. 주가가 굉장히 탄력적이죠. 지금 여러분들 눈으로만 봐도 여기서부터 3,500원서부터 5,500원까지, 자, 그러면 2,000원 뛰기 하네요. 그러면 7,500원이라고 하는 2,000원 뛰기 하니까 7,500원 아직 좀 남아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한 번 더 가는데 요는 뭐냐? 이 7,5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느냐? 그거를 이제 우리가 체크를 또 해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시총이 좀 작긴 작지만 글로본도 역시 reopening 관련된 종목으로서 좀 갈 수 있다, 좀 볼 수 있는데 하지 마세요.
시총이 매우 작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기술 역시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뭐 주가 탄력이 좋아요. 여러분들이 쉽게 말해서 뭐 요만큼 요만큼 하면 많이 남았어요, 아직. 그죠? 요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더 봐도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바이오 쪽은 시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 주가 단위 나뉘었어요. 그리고 나서 한번 무너질 거예요. 올라가고 무너지고 올라가고 무너지고. 자, 이 논리로 해서 쭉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지온도 좀 밀리면 담아두세요. 2만원 밑에서 2만원 하방에서는 좀 내가 담아둔다. 근데 17,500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2만원 뭐 떨어졌다고 해서 담지 마시고 한 중간 정도, 이 2만원에서 17,500원의 중간 이 라인을 이제 매수 구간으로 좀 가져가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 저희의 이제 오늘 굉장한 수익을 올려줬던 지금 이 KGETS, 저희가 이제 우리 VIP 분들에게 여기서 이제 매수를 드렸어요. 그럼 왜 드렸을까요? 여기서 이 역시 이유는 주가 정률 상승 비율이죠. 주가 정률 상승 비율. 주가가 요만큼 움직였는데 이제 막 가더라. 응? 이거면 이거 여기서 담아놓자. 쭉 간다. 그 논리 한다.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3일 있다가 주가가 변동이 25%가 이상이 나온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시총이 지금 8,000원, 그때 8,000원 몇백억이었어요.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비중도 매우 많이 드렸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충분하게 났던 종목이고, 거의 우리는 지금 여기 시간 외에서 요 27,000원까지 수익을 달성을 했죠. 그래서 시간 외에서 전량 27,000원 정도에 우리가 다 매도를 해서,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다 먹은 거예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주식거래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하실 때 조금만 여유, 느긋함, 이거 언제 팔아요? 이거 갖고 있는데 팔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수익 실현 언제? 이런 그런 어떤 조급함만 보여주지 않으시면은 제가 이렇게 차분하게 여러분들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수익으로 안겨드릴 수 있다는 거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몇 종목 좀 봤어요. 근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보고, 하나는 아까 이제 주가 정률 상승 비율 말씀을 드렸고, 오늘 여기서 왜 안 보냐? 여기 오늘 시총 상위 종목들이 없어요. 다 뭐냐? 시총이 낮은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이야기는 시장이 지금 상승은 계속 하고 있지만 좀 허약합니다. 체질이. 허약 체질이에요. 그 이야기는 언제든지 주가에 어떤 급락이 있을 수 있어요. 그 급락 시에 우리는 해지 종목들, 원전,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광물 또는 원자재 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예요. 요 이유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하루 대단히 고생들 많으셨어요. 오늘 수익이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았던 날인데 살짝 또 VIP 들어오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아쉽지만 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또 이런 모습들 잘 지켜보시다가 저희 지금 정회원 이쪽으로 또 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자, 오늘 여러분들 고생 너무나 많으셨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 마감 영상 여러분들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시장을 한 바퀴 다 돌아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 하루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그리고 남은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급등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